안녕하세요. 저는 창신교회 중등부 회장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이번에 저희 중등부 여름 수련회 미션 중에서 학생들이 궁금한 질문들을 모아보았는데요. 프로그램 제목은 무엇이든 물어보혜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중등부에서 저한테 이렇게 또 질문을 하게 돼서 영광스럽고요. 내가 대답을 제대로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는 한 최대한으로 간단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기독교에 관련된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시기와 누구를 통해 들어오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것은 지금으로부터 한 140년 정도 됐고, 이제 장로교를 대표하는 언더우드 선교사하고 이제 감리교를 대표하는 아펜첼러 선교사가 인천의 그 제물포항에 들어온 시점이 1884년 이제 부활절 그 기간입니다. 그때 이제 복음이 들어와서 놀라게 확산이 됐는데, 이분들이 들어올 때만 해도 한국이 이렇게 복음화되리라고 꿈에도 생각 안 했는데 하나님이 엄청나게 역사해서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고, 세계 어느 교회도 한국 교회에 일어난 기독교 선교의 역사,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적이 없다는 점에서 참 놀라운 일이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참 바꿔놨다는 걸 우리가 생각하면 믿는 우리 학생들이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예수님을 태어나기 이전과 이후처럼 이렇게 영어로 BC나 AD 또 BCE, CE에 대해서 궁금하고, 특별히 많은 종교들 중에서도 굳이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준으로 잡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 지금 요 질문이 굉장히 전문적인 질문인데, 이게 이제 세계의 역사를 표시하는 두 가지 기준이에요. 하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 또 예수 믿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세계 역사를 구분하는 기준이 여기 앞에서 얘기한 BC하고 AD. BC라는 것은 Before Christ, 그리스도 오시기 전. 그 다음에 AD는 예수님이 오신 다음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Anno Domini. Anno Domini라는 것은 라틴 말인데 In the year of the Lord, 주님의 해에 예수님이 오셔서 인류의 역사가 바뀌었다. 그러니까 그 이전의 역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역사고, 그 이후의 역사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엄청난 대변혁이 일어났는가를 보여주는 그 기준이고요.
그리고 여기 BCE와 그 CE라는데 여기 BC라는 말은 B는 Before Common Era입니다. 앞에 얘기한 BC 할 때 Before Christ에 해당되는 Christ가 아니에요. Before Common Era, 그 다음에 이제 Common Era. 그러니까는 온 세계 사람들이 공동적으로 쓸 수 있는 기준을 잡는 해라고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특별히 예수님을 기준으로 해서 세계 역사를 보는 것을 반대하는, 특별히 예수 안 믿는 학자들이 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방법인데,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런 구분을 사용할 때 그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BC, Before Common Era 혹은 Common Era 이런 구분보다는 BC, Before Christ, 그 다음에 AD라는 구분을 쓰는 게 우리 주님이 더 기뻐하시고 또 기독교인답은 그런 어떤 이해가 되죠.
기독교와 천주교가 나눠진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예, 그게 대체적으로 우리 16세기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난 것으로 이해하는데, 원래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면서 AD 313년에 이제 로마가 기독교 공인하고, 그래서 이제 기독교가 천여 년이라는 이상의 세월을 흘러가면서 원래 사도들이 가르친 구원의 복음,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사상이 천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점 더 복음의 진리로부터 멀어졌어요. 그래서 복음의 진리를 성경을 직접 읽고 성경을 원문으로 읽으면서 깨달으려고 하는 자들이 일어나면서 이게 좀 쌓이면서 일어났던 것이 16세기의 종교개혁이고, 그때 종교개혁 때 이 소위 말해서 이 천주교에서는 이것을 천주교가 원래 가르친, 캐토릭 가르친 가르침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배척을 했어요. 그 결과 이제 개신교와 천주교가 종교개혁의 결과로 자연스럽게 나누어졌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하는 게 이제 우리 개신교에서 핵심적으로 얘기하는 것이고, 천주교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또 선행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사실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행하는 선행이 믿음의 표현이 아니라 믿음과는 별도로 뭔가 더해야 되는, 예를 들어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구원에 관한 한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님이 다 하셨다라고 믿는다면, 천주교에서는 예수님이 한 90% 정도 하고 나머지 한 10%는 우리가 선행으로 채워야 된다, 이렇게 본다는 점에서 개신교가 성경의 진리를 정확하고 분명하게 표현해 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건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아까 기독교가 들어온 시기가 1884년 정도였다고 했잖아요.
이제 한국에.
그럼 이때 그러면은
예. 천주교는 벌써 그 이전에 들어왔죠.
천주교는 아,
굉장히 길어요. 그러나 천주교는 복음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온 게 아니라 한국의 어떤 전통에 상당히 맞춰가는 그런 측면을 했기 때문에 우리 한국의 이 기독교 역사를 얘기할 때는 개신교를 중심으로 해서는 1884년이고 천주교를 중심으로 할 때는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가죠.
이제 다음 질문은 성경에 관한 질문인데요. 먼저 성경 번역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말 같은 경우는 사실 선교사들이 1884년에 한국에 들어올 때 일본에서 한국말로 번역된 성경 중에 일부 성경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이수정이가 번역한 한국 사람인데 한학을 공부했던 분인데 그때 이제 쪽복음, 누가복음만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선교사들이 작업하고 또 우리 한국 분들이 작업해가지고 번역을 했는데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중국말로 번역된 성경하고 헬라어 원문을 참고해가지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원래 가진 그 성경에는 중국어로 번역된 그 성경의 영향이 적지 않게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원문을 얼마나 충실하게 반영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원문을 충실하게 반영하느냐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 한국어 성경이 상당히 원문을 충실하게 잘 반영하고 있는 성경이다. 막 그렇게 보면 큰 문제는 없어요.
성경은 이제 요한계시록까지만 기록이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후의 일들은 왜 기록하지 않았는지 궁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이나 모두는 기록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모두 다 기록하면 온 세상을 도서관으로 만들어도 이걸 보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저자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과 이적, 가르침을 다 기록하면 온 세상에 책을 둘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만 선택해서 기록을 했기 때문에 그 기록만 가지면 그 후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말씀 가지고 다 원리적으로 원칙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마치 안경과 같은 기능을 하는 거죠. 그 안경을 끼면 그걸 보고 다 들여다볼 수 있듯이 그런 관점에서 주어졌고, 또 하나는 집을 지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기초를 놓잖아요. 기초. 그리고 기초 위에 이렇게 집을 세워가는데 기초가 확립이 돼야 그 후에 이제 1층을 짓든 2층을 짓든 3층을 다 지어갈 수가 있죠. 모든 건물은 기초에 영향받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 근본적이고 이 기초적인 걸 가르쳐 주니까 이게 계속 확대가 돼버리면 문제가 심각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사도들이 해석하고 또 성령의 도움받아서 구약 39권, 이건 구약은 선지자들을 통해 주셨고 신약은 이제 사도를 통해 주신 것 66권으로 모든 게 다 커버가 되죠. 근데 어차피 우리 중학생들은 뭐 성경 지금도 두꺼워서 안 읽는데 계속해서 늘어나면 어떡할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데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예수님 오시기 전하고 오신 후하고 구원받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러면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어떻게 구약시대의 사람들이 구원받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낼 것이라는 여러 가지 사인을 주셨고 그런 제도를 주셨어요. 그래서 뭐 희생짐승 제사라든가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유월절 절기 등등 여러 가지 그 제도나 인물, 이런 것을 통해서 앞으로 구원자가 오는데 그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희생제사나 또 제도나 인물을 믿는 것은 결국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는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예수님 이전에 구약시대 사람들은 구원을 받은 것이고, 예수님 이후의 사람들은 이 땅에 오셔서 구약의 구원 약속을 성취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거죠. 오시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거는 간접적으로 예수님 믿는 거고, 오신 다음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직접적으로 예수님 믿는 차이가 있지, 믿어야 될 구원자가 신약과 구약이 다른 건 아니죠. 구약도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신약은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기 때문에 어느 시대나 언제나 누구에게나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밖에 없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또 전파하고 가르쳐야 되는 거죠.
사람이 죽으면 뭐 천국을 간다, 지옥을 간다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동물들이 죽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사람도 영이 있고 이제 동물도 영이 있는데, 특별히 이 사람의 같은 경우는 죽으면은 그 영이 하나님께로 가요. 하나님께로 가는데, 신자의 경우는 이제 천당에 가는 거고, 불신자의 경우는 이제 지옥에 가는데, 그러면은 짐승들도 영이 있는데 짐승들이 어떤 짐승은 천당을 가고 어떤 짐승은 지옥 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짐승들은 인간의 죄의 영향을 받아서 고통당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짐승의 세계에는 타락이 없어요. 타락이 없으니까 그 죄로 인하여 받을 형벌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짐승은 죽으면 뭐 천당 가는 것도 아니고 지옥 가는 것도 아니고 짐승의 영은 땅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이제 없어져요. 전도서 3장 21절에 보면 사람이 죽으면 영은 하나님께로 가고 짐승의 영, 혼이라고 번역되는 혼은 땅으로 내려간다는데, 그러다 나중에 이제 소멸이 되는 거죠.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사랑해도 키우던 애완견이 함께 여러분하고 천당 가는 거 아니에요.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면 사람들은 새하늘과 새 땅에 가면은 이제 동물들이나 짐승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상황은 달라요. 이미 죽은 짐승들이 살아나는 건 없어요. 살아나는 건 없는데 정말 다행히도 예수님이 재림할 때 그때까지 살아있던 짐승들, 뭐 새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뭐 벌레도 있고 뭐 곤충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때 살아있던 짐승들은 우리가 부활을 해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듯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요. 그때 들어가면 우리가 아담이 하지 못했던 공중의 새, 땅의 짐승, 바다의 고기를 우리가 이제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혹시 여러분들 중에 그 애완동물을 키우고 있다면 이 친구가 예수님 재림 때까지 살아있으면 함께 영원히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죠. 하나님은 우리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었던 피조물도 구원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뭐 개가 구원받아서 같이 우리 예배할 때 예배드린 건 아니고 또 소가 그런 건 아니지만 마지막 재림의 날에 구원이 완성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혜택을 나머지 짐승들도 공중의 새도 바다의 고기도 또 이 들의 야생 짐승들도 변화가 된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가 함께 살게 되는 거죠. 그날이 오고 있어요.